여기가 어디죠? 부산입니다. 이번 주 특집은 지난번 녹화 때 대호 씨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부산 오시면 제가 다 섭외 될 수 있는데.
너 진짜 그랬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미리 이야기에 전화를 해놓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대호의 이대호에 의한 이대호를 위한 대호 투어 특집입니다.
영식이 형 요새 바빠요?
대호 씨가 멤버들을 이끄는 대호 투어 가이드가 되어서 부산을 대표하는 부산 맛집 베스트 5를 꼽아 메뉴 선정부터 식당 섭외까지 모두 직접 하셔서
일단 막 들이대는 거지 뭐. 정말 부담을 주시네요. 예.
아, 진짜 일 안 한다.
네, 근데 아침부터 어딜 섭외해야 되나?
부산의 심장, 부산의 아들, 부산의 레전드, 부산의 자존심, 부산의 우주 대스타의 파워를 보여주세요.
친구야, 오늘 저녁에 예약 맞나? 기다려라.
와, 뭐야.
부산 시장인데?
그니까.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2층 좀 다 비워주시면. 비워놨어요 지금. 네.
이게 바로 이대호 오빠입니다.
아, 그냥 이대호가 들어오면 다 되네. 대호 오늘 일 좀 하네.
형, 부산 왔는데 일 안 해요?
어?
국수 잘 먹잖아요.
안 먹어요. <laughs>
이봐, 이제 나오는 거야.
너 사장님 요즘에 방송 보세요?
맞죠? 입 벌고.
즐겨봐 이 채널.